기체의 확산에 대해 알아보고 증발과의 차이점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제 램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비커에다가 물을 받아주세요. 그 다음 크리스탈 볼을 다 넣겠습니다. 크리스탈 볼을 다 넣고요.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은 많이 넣게 되면 머리에 두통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3분의 1이나 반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향이 다 날아가면 그때 아로마 오일을 조금씩 더 부어주시면 됩니다. 10분 전에 미리 불려놔 봤는데요. 변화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크기가 많이 커졌죠? 크리스탈 볼이 전부 다 커지는데, 완전히 커지는데 한 6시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결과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16온스 컵을 준비해 주세요. 큰 투명 컵 위에 여기 밑에 부분을 잘라내고 작은 투명 컵을 씌울 거기 때문에 한 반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먼저 칼로 홈을 좀 내주시고요. 칼을 사용할 때는 손을 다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들어가면 여기다 씌운 다음에 테이프로 감아줄 겁니다. 테이프를 잘게 잘라서 붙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길게 한 번에 붙여주셔도 됩니다. 군데군데 붙여주겠습니다. 붙여주실 때 컵이 투명하게 평평하게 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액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면에, 이 바닥면에 LED 램프를 붙일 건데요. 스위치를 누르면 반짝반짝하는 LED 램프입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이렇게 원래대로 뒤집으면은 밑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위쪽으로 향하게 하고 테이프를 붙여줄 겁니다. 테이프로 잘 양옆으로 고정해 주시고요.
아까 불려놓은 크리스탈 볼을 붓겠습니다. 물이 지금 많이 부족한 상태죠. 여기다 물을 더 부어주시고요. 뚜껑을 덮겠습니다. 그리고 한 4시간에서 6시간 후에 크리스탈 볼이 다 부풀어 오르면 거기다 물을 조금 더 이 구멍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 6시간 후의 모습입니다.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전등을 한번 끄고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LED를 이용해 불빛이 나는 방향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방향제의 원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확산이란 밀도 차이나 농도에 의해서 입자들이 이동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높은 곳에서 농도가 낮은 쪽으로 스스로 운동에 퍼져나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확산과 증발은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확산은 이렇게 물질이 스스로 움직여서 퍼져나가는 현상을 말하고, 증발이란 액체 표면에서만 움직이고 있는 분자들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것을 증발이라고 합니다. 확산과 증발 차이점을 이제 아시겠나요?